저 치아. 아, 다리 저 다리 왼수네 저거.
오늘 달이 밝아서
다리 왜 이렇게 밝아? 거의 태양 수준인데?
지금 구름하고 섞이는 것 같거든? 구름이 열두 시부터 생긴다고 했어.
야, 저거 엄청 지금 세게 되나 보다 지금.
어, 오네.
지금 저거 엄청 세게 되나 보다. 와, 이거 동영상인데 그렇게 된다고?
아, 초점이 안 맞는다 이거. 아이폰 진짜. 여기 보시면 지금 Aurora 보이시죠? 아, 지금 사진 영상 찍으러 왔는 사진 찍으러 왔는데, 아, 추운. 오, 떴다. 우와, 와, 좀 나온다 그래도.
오, 이 생긴다 이제.
와, 많이 생긴다. 와, 지금 영하 한 십이 도 되지? 그 정도 될 거야.
어, 아마 그 정도 될 거야. 어.
와, 많이 생긴다. 오, 올라오네.
이쪽으로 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.
아, 일로 오겠네.
어, 어.
점점 가까워지고, 가까워지긴 있다. 그래도.
제발 일로 와라, 제발. 제발. <laughs>
아,
여기 괜찮다니까 여기 장소.
아, 장갑 끼고 올걸. 와, 죽을 것 같다.
그러게 오늘 장 진짜 좋네.
손가락 다 터지겠는데.
오, 그치. 좀 확 세지겠다 이러다가.
갑자기 확 올라오잖아.
어, 어. 아니 그
한번 보자. 케이피 지수 얼마 나오노? 한번 보자.
지금 아직 삼 점 육인데 육십칠인데 인덱스는 삼 점 육칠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 지도 보면은 지금 주황색이 점점 우리한테 가까워지고 있어.
어. 아, 그러면
어, 그러면은 진짜 형 말대로 열두 시에서 한 시쯤?
보자. 한번 보자.
어, 확 올라오겠다.
한번 보여줘봐. 어, 빨간색 갑자기 확 올라왔네.
어.
아, 초점이 안 맞냐. 어, 됐다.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어디야?
지금 여기.
거기지. 어, 빨간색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잘 나오니까. 지금 점점 더 올라오고 있다.
저놈의 달만 없으면 되는데, 저놈의 달만.
그니까.
어, 근데 확실히 보이네. 현지 시간 한 시 이 분입니다. 새벽 영하 십오 도. Aurora 찍고 왔거든요. 근데 오늘 케이피 지수가 칠이라고 캐나다 뉴스까지 나왔었는데 어, 최대 아까 찍은 게 삼 점 칠, 그게 끝이에요. 그래서 오늘 뭐 별로 담지는 못했고 아마 이천십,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오로라일 것 같아요. 아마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겨울 끝나면서 봄으로 넘어갈 때 그때 또 온도차가 크니까 그때 아마 좀 한번 또 도전 한번 해보려고 이쁜 영상 건질 수 있으면 그때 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아까 찍었던 노던라이트만 보시고 그걸로 어, 만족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